일본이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진주만을 공격하고 태평양 전쟁을 일으켰을 때 전쟁의 시작으로 미국 태평양 함대에 대한 공격만을 기억하는 경우가 많지만 일본은 진주만과 함께 미리 계획 세웠던 대로 동남아 전역에 동시다발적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일본은 진주만 기습과 동시에 동남아에서 영국의 근거지였던 말레이시아, 싱가폴과 미국의 근거지였던 필리핀을 공격해 싱가포르를 천구백사십이 년 이월 십오일에 함락시키고 맥아더 장군이 호주로 피신한 필리핀의 미군도 천구백사십이 년 오월 팔일 항복하게 됩니다. 또한 싱가포르와 필리핀이 항복하기 훨씬 전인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 일본군은 영국의 또 하나의 아시아 근거지였던 홍콩도 쉽게 점령합니다. 또한 천구백사십이 년 오월까지 일본군은 버마도 점령함으로써 동남아시아 서쪽 방어선을 확고히 하고 네덜란드군이 지키고 있던 인도네시아는 이미 천구백사십이 년 삼월에 일본에 항복했습니다. 태평양 전쟁에서 미국보다 국력이 약한 일본이 사활을 걸고 이루어내려고 했던 것은 바로 빠른 시간 안에 자원이 풍부한 동남아시아를 점령하고 확고한 방어선을 구축해서 일본이 얻은 것을 인정받고 전쟁을 유리하게 끝낸다는 것인데요. 태평양의 섬들을 연결해 방어선을 구축하기 위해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전쟁이 시작됨과 동시에 길버트 제도의 섬들과 미국의 영토였던 괌 그리고 웨이크 섬을 점령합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일본을 아래에서 위협하는 호주를 고립시키는 것. 이를 위해 라바울을 점령하고 뉴기니 동쪽 해안에 교두보를 마련하지만 일본은 이에 만족하지 않고 뉴기니와 남태평양 아래쪽의 섬들도 점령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엠오 작전, 엠오 사쿠센은 일본이 호주를 고립시키고 남태평양을 장악하기 위한 공식적인 작전명으로 태평양 전쟁 발발 전인 천구백삼십팔 년에 초안이 나왔습니다. 이 엠오 작전의 중요 목표 중 하나가 바로 뉴기니의 포트 모레스비 항인데요. 뉴기니의 무역 중심지였던 이곳을 영국이 천팔백칠십삼 년에 영국 영토로 선언했고 이후 포트 모레스비는 계속 꾸준히 발전해서 현재는 파푸아 뉴기니에서 가장 큰 도시이고 또한 수도이기도 합니다. 엠오 작전의 기본 내용이 바로 이 포트 모레스비를 바다에서 접근해서 점령하는 것이었고 또한 솔로몬 제도 동부의 과달카날 섬의 북쪽에 있는 조그만 섬인 툴라기 섬도 장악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 작전의 구체적인 내용은 일본이 라바울을 함락한 약 한 달 뒤인 천구백사십이 년 삼월과 사월에 걸쳐 구체화되었는데요.
호주에 본부를 두고 있던 미 해군 정보부대에서는 이미 일본의 암호를 해독해서 일본군의 목표가 포트 모레스비라는 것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작전을 곧 시작할 일본과 이를 이미 알고 있는 미국 간의 일대 결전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이와 별개로 에모 작전의 계획과 동시에 일본 해군의 야마모토 이소로쿠 제독은 눈엣가시 같던 미국 항공모함 부대와의 피할 수 없는 일대 결전을 나름대로 추진 중이었습니다. 이 영상 전에 뉴기니 방어전과 코코다 트랙이라는 제목으로 세 편의 영상이 올라갔는데요. 이 영상부터는 넓게 볼 때 뉴기니 방어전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는 천구백사십이 년 오월에 벌어진 미 해군과 일본 해군의 첫 항공모함 간 결전인 산호해 해전을 새로운 시리즈로 다루게 됩니다. 산호해 해전이 끝나면 다시 뉴기니 방어전과 코코다 트랙을 중심으로 하는 육상전 시리즈가 첫 세 편에 이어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새로운 시리즈와 앞으로 계속 올라올 영상들에 여러분의 많은 시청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사월 하순이 되자 에모 작전 실행을 목전에 두고 있던 일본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미국은 이 작전에 대항하기 위해 당시 태평양에서 동원 가능했던 네 척의 항공모함 중에서 전투 참가가 가능한 항공모함을 전부 동원하기로 합니다. 당시 미국이 태평양에 보유했던 항모는 렉싱턴, 요크타운, 엔터프라이즈, 호넷이었는데요. 이 중 엔터프라이즈와 호넷은 천구백사십이 년 사월 십팔일에 있었던 일본 본토 공격인 둘리틀 공습에 참여하고 진주만으로 돌아온 직후였습니다. 엔터프라이즈와 호넷 두 척의 항공모함은 당시 태스크포스 십육이었는데요. 이 두 척도 바로 진주만을 출발해 뉴기니 쪽으로 향했으나 때에 맞춰 남태평양에서 작전을 진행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모자랐습니다. 따라서 위치가 좀 더 가까웠던 렉싱턴과 요크타운이 뉴기니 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태스크포스 십육이 멀리 떨어져 있는 사이 항공모함 요크타운을 중심으로 순양함 세 척과 구축함 네 척으로 이루어진 태스크포스 십칠이 남태평양에 통과해서 천구백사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에 출발해 뉴기니 쪽으로 향합니다. 태스크포스 십칠의 지휘는 프랭크 플래처 제독이 맡았습니다. 태스크포스 십칠에 추가해서 항공모함 렉싱턴과 두 척의 순양함, 그리고 다섯 척의 구축함으로 이루어진 태스크포스 십일은 피지섬과 뉴칼레도니아 섬 중간 부분에 위치해 있었고, 이 부대의 지휘는 오브리 피치 제독이 맡았습니다. 전체 함대의 지휘권은 플래처 제독이 맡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의 상관으로 전체 태평양 지역의 육해공 병력을 지휘하는 체스터 니미츠 제독이 있었습니다.
엠오 작전이 시작되기 전에 일본은 지도에 표시된 위치를 전부 점령하고 있었는데요. 오직 하나 남은 구멍이 호주랑 연결되어 있는 뉴기니였습니다. 이번에도 주력 공격군의 지휘를 맡을 호리 토미타로 소장은 뉴기니 동부 해안을 공격할 때 나타난 미군 항모 함재기들의 출현에 놀라 원래 작전에 투입됐던 만재 배수량 만 사천 톤급 경항공모함 쇼호 이외에 해군의 요청에서 정규 항공모함과 이에 딸린 함재기들을 더 보내줄 것을 요구합니다. 원래 엠오 작전에 투입될 항공모함은 일본에서 수리 중이었던 제일 항공전대 카가였지만 육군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이에 따라 해군 내부에서의 교섭을 거쳐 카가 대신에 제오 항공전대의 쇼카쿠와 즈이카쿠 두 척을 파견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본 해군이 따로 꾸미고 있었던 중부 태평양에서 있을 미 항모부대 경멸작전을 엠오 작전이 끝난 유월에 실시하기로 교통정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포트 모레스비 공략을 놓고 미국과 일본의 주력 항공모함 네 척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최초의 항공모함 간 결전이 일어날 곳은 뉴기니와 솔로몬 제도 남쪽에 있는 산호해인데요. 지금까지 계속 승승장구하던 자신감이 넘치는 일본 육해군, 그리고 진주만과 이때쯤이면 거의 다 넘어간 필리핀 전투의 패배를 회복해야 하는 미군. 산호해 해전의 구체적인 진행 상황 앞으로 계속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